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경제 상식을 풍요롭게 해줄 데일리 퀴즈입니다. 일 분 동안 투자하는 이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을 거예요. 경제 상식 하나가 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를 결정하기도 하니까요. 그럼 바로 설레는 마음으로 퀴즈 타임을 가져볼까요? 오늘의 뉴스레터 더 버즈에서는 미중 무역 분쟁에서 조급한 쪽은 오히려 미국이라는 내용을 다뤘어요. 특히 중국이 미국 국채 보유량을 크게 줄이면서 이번 분쟁에서 다소 자유로운 모습인데요. 그럼 여기서 오늘의 퀴즈, 다음 중 이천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으로 중국의 미국 국채 보유량 변화는 일 번 약 일조 삼천백칠십억 달러에서 약 일조 천사십억 달러, 이 번 약 일조 삼천백칠십억 달러에서 약 구천팔백이십억 달러, 삼 번 약 일조 삼천백칠십억 달러에서 약 칠천육백십억 달러, 사 번 약 일조 삼천백칠십억 달러에서 약 오천사백삼십억 달러. 정답은 삼 번 약 일조 삼천백칠십억 달러에서 약 칠천육백십억 달러입니다. 중국은 이천십삼 년 약 일조 삼천백칠십억 달러였던 미국 국채 보유량을 이천이십오 년 일월 기준 약 칠천육백십억 달러까지 줄였어요. 이는 약 사십이 퍼센트 감소한 수준으로 외환보유 다변화와 미국 금융시장 의존도 축소를 위한 전략적 조치예요. 자, 퀴즈를 맞춘 사람은 스스로를 칭찬해주고 맞추지 못한 사람은 자기 자신을 꼭 안아주세요. 부자가 될 수 있는 경제 상식을 새롭게 알아갔잖아요. 아래 영상 설명과 고정 댓글에 더 많은 경제 상식을 얻을 수 있는 뉴스레터 The Buzz 무료 구독 링크가 있어요. 뉴스레터를 통해 여러분의 경제 상식은 점점 더 자라날 거예요. 내일도 함께 부자가 되는 설레는 마음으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